이때 강철이가 나타나 책을 낚아챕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와 왕에게 이 책의 모든 내용이 담겨있다고 하면서 건네줍니다. 안녕하세요. K드라마 무비 채널 십이 회 리뷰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미 올려진 십이 회 예고 영상에서 밝혔듯이 팔척귀의 정체는 결국 용담골 최원우 대감이 열쇠를 쥐고 있었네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귀궁 십이 화 리뷰 시작합니다. 십이 회 리뷰에서는 구 화에서 대비가 최원우 대감 면전에서 처음 언급했던 광암문집이란 책의 실체가 드러났고, 이뿐 아니라 그동안 시청자들을 계속 궁금하게 했던 외다리 귀신의 정체도 드러난 회차였습니다. 외다리 귀신의 정체는 제가 별도로 영상을 만든 게 있으니 함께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김봉인은 풍산에게 와서 애체장인 여리와 강철이가 왜 살아있느냐고 따집니다. 풍산은 천지장군 팔척귀가 야광주를 얻어 더욱 힘이 강해졌다고 이야기해줍니다. 대비는 왕에게 풍산을 자신에게 천거한 자가 영인대군의 유모였는데 그때 그 유모는 김봉인 대감의 협박으로 그렇게 했다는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되었다고 하죠. 한편 여리는 왕에게 풍산의 뒷배가 김봉인 대감이라고 얘기했지만 왕은 이를 무시하는 듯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내금위 무관에게 은밀히 영상 대감을 살펴보라는 지시를 했죠. 내금위 무관은 영상의 수행무사가 밤늦게 풍산의 하인을 만나고 있었다는 것을 고합니다. 이제 왕도 결단을 내립니다. 왕은 영상 대감을 불러 말합니다. 외조부가 사위를 죽이고 외손주와 외증손까지 죽이려 사특한 귀신까지 왜 부렸는지 묻죠. 그로 인해 수살귀를 부려 중전이 회임한 세자마저 죽이려 했던 것도 언급하며 관직 삭탈, 가산 몰수, 거제도 유배령을 내립니다. 거제도로 유배 가던 중 괴한들이 나타나 호송관들을 제압하고 김봉인을 살려냅니다. 그날 밤 김봉인은 풍산의 신당에 나타나 귀신을 시켜 당장 왕의 숨통을 끊어놓으라고 합니다. 풍산은 좀 더 기다려달라고 하자 김봉인은 더 기다릴 수가 없다고 하며 윽박지르자 풍산의 몸에 팔척귀가 빙의하여 말합니다. 한때는 네 놈이 필요했으나 이제 더 이상 필요 없다며 김봉인을 죽여버립니다. 여리 강철이는 왕 일행에 동참하여 용담골로 향합니다. 왕은 최원우 대감을 만나 백 년 전 최길상 대감의 북방 오랑캐와의 전쟁과 관련된 글을 좀 보자고 하자 최 대감은 고조부께서 그것에 관한 글은 쓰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한편 최 대감의 딸 최인선에게 또 외다리 귀신이 빙의하여 난리를 칩니다. 여리는 조상풀이를 하여 동티가 났다고 하죠. 다른 무당이 잘 못 본 거라면서 이건 조상 때문이 아니라 한쪽 다리가 찍혀나간 외다리 귀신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자 최 대감은 오 년 전 집안에 가보인 책들을 훔친 장원수라는 책쾌를 죽였다고 말합니다. 한편 상선은 왕에게 관아로 가서 백 년 전 기록에 대한 책을 훑어보았으나 별다른 기록은 없었고 다만 백 년 전 연종대왕이 용담골로 피난을 왔다는 구전으로만 회자되는 이야기가 있다고 보고합니다.
한편 여리는 아씨를 위해 뭔가 의식을 행하는데 외다리귀를 함속에 가두려 합니다. 외다리 귀신이 나타났으나 강철이가 합세하여 외다리 귀신을 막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복수할 것이 있다고 하는데 그것은 바로 최대감이 가장 두려워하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의 내용이 세상에 공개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백 년 전 이 나라의 왕과 한 무관의 이야기라면서 여리는 외다리 귀신을 담은 함을 최대감에게 전달하면서 외다리 귀신이 그 책은 자기가 죽었던 곳에 숨겨두었다는 말을 전해줍니다. 여리로부터 책이 숨겨진 곳을 알게 된 최대감은 오 년 전 책쾌 장원수를 죽인 헛간에 다시 들어가 책을 찾았네요. 책이 여기 있는 줄 모르고 그동안 종종 도성에 올라와 책쾌를 찾아 그토록 애타게 책을 찾으려고 애썼군요. 최대감은 책을 불태워 없애려고 합니다. 이때 강철이가 나타나 책을 낚아챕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와 왕에게 이 책에 모든 내용이 담겨 있다고 하면서 책을 건네줍니다. 여기서 외다리 귀신에 대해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귀궁은 총 십육 부작입니다. 시청자분들 중에는 외다리 귀신의 정체가 계속 궁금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저도 예의주시하고 있었고요. 왕이 용담골로 가는 십이 화까지도 용담골로 가봐야 팔척귀의 정체는 밝힐 수 있을지 몰라도 외다리 귀신은 여전히 미지수였습니다. 그런데 이 외다리 귀신은 일 화부터 꾸준히 등장합니다. 일 화에서 애체장인 여리가 최원우 대감의 안경 때문에 최대감 댁을 방문했을 때도 나왔습니다. 그때 여리가 봤던 게 바로 외다리 귀신이었고 최대감의 딸 최인선의 빙의한 외다리 귀신을 쫓아내었죠. 그때 여리의 대사 중에 이게 다 조상의 업보라고 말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오 화에서 최대감이 영인대군 문상차 대비에게 조의를 표하고 나왔을 때 외다리귀가 등장했습니다. 칠 화에서는 왕이 직접 최대감 집을 방문하여 최대감의 도움을 청하는 장면도 있었는데 대문에서 왕과 헤어질 때 외다리 귀신이 등장합니다. 팔 화에서는 최대감이 책쾌와 헤어진 후에 사고가 날 뻔했죠. 이때도 외다리 귀신이 나타났는데 가섭스님이 큰 소리로 고함을 쳐서 쫓아버렸습니다. 이처럼 외다리 귀신은 주로 최대감이 가는 곳마다 등장하는데 특별한 설명 없이 계속 복선만 깔아놓고 드라마는 진행되어 왔습니다. 팔척귀와 이 외다리 귀신은 별개의 문제로 이해하려고 했던 시청자들이 많았을 겁니다. 도대체 저 외다리 귀신 문제는 언제 해결되냐고 궁금했을 겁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십이 화에서 외다리 귀신이 빙의한 최인선을 치유하면서 외다리귀의 정체가 드러나고 이 외다리귀를 천도함으로써 그 문제의 책 광화문집도 찾고 갑자기 팔척귀의 정체에 근접해가는 느낌입니다. 그간 시청자들의 궁금증이 한순간에 해소된 느낌입니다.
이제 팔척귀의 정체는 드디어 드러나게 되나 봅니다. 만약 팔척귀의 정체가 드러나고 천도까지 한다면 남은 문제는 뭘까요? 강철이와 여리와의 관계겠죠? 그 과정에서 강철이는 야광주를 온전히 소진하고 죽을까요? 강철이는 승천할까요? 이런 내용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 질문에 대해 시청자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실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가 새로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오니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